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인제스피디움에서 스카니아 트럭의 시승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스카니아 트럭이 이십 년 만에 full model change가 됐습니다. 이번에 full model change된 모델은 S와 R, G 시리즈인데요. 저는 S 시리즈의 육오공 모델을 타게 됐습니다. S 시리즈는 스카니아 트럭의 기함이고요. 이 중 육오공 모델은 가장 힘이 센 엔진이죠. S 시리즈에 탑재된 십육 리터 엔진의 경우에는 세 가지 출력의 버전이 나오는데 이 중 육오공이 가장 힘이 셉니다. 작년 유월에 선보인 차세대 엔진은 이지알을 없애고 육백 개 이상의 부품을 새로 개발한 게 특징인데, 이로 인해서 연비가 최대 십 퍼센트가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 대형 트럭에서는 굉장히 큰 수치죠. 타이어는 미쉐린의 엑스라인 에너지, 사이즈는 삼팔오에 육십오 알 이십이 점 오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디자인 틀은 비슷한데 그 세부적으로 좀 고급화를 시켰군요.
네.
계기판에 있는 저 프레임, 빨간색 프레임도 새로 들어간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제 저런 것이라든지 핸들에 이제 <clears throat> 빨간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좀 젊은 감각에 맞춰서 여기 예, 그런 걸 갖다가 이제
바늘땀. 예, 예. 예, 예. 그러고 보니까 이 차는 지금 실내가 약간 빨간색이 포인트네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빨간색이 포인트 같아요, 실내가.
이제 밤에는 이제 무드등 같은 게 이제 이 곳곳에 또 들어와서 안에가 좀 화려하죠, 이제.
아, 아, 무드등도 있어요.
예.
아, 여기 침대는 이게 폭이 몇 미터예요?
지금 일 미터가 지금
키 한 백팔십 이상 되는 사람도 예, 예, 예.
아, 요 저 길이가요. 그 이상도 쓸 수 있죠.
예. 이 침대가 아까 제가 앉아보니까 되게 쿠션이 푹신푹신하더라고요.
아, 일반 가정에서 쓰는 그런 <laughs> 예, 침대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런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굉장히 많죠, 위에.
이제 사물함
와, 되게 크다. 이게 하나가 다 이 사이즈군요. 아, 이것도 좀 다르네요, 근데.
네, 다 분리가 돼 있죠. 네.
가스직 댐퍼네요, 여기. 와.
그리고 이제 요 앞에도 이제 또 있겠죠.
예.
이제 똑같이 이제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군요. 여기는 뭐예요?
이제 여기는 이제 속도라든지 이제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실시간 이제 기록하는 장치죠.
요거, 요거, 이 부분? 예. 그리고 이거는, 예.
썬루프라고 해서 여기에 보시면
아, 하긴 썬루프도 전동이어야 되겠죠. 당연히 팔이 안 닿으니까. 운전석에도 블라인드가 있죠.
네, 여기 이제 블라인드. 그리고 이제 요 차는 이제 에이비에스가 아니 에어백 이제 사이드 에어백 이제 또 되고
보통 이 대형 트럭에는 사이드 에어백이 처음이죠.
처음이죠.
예. 이 대형 트럭은 센터 fascia가 다 이렇게 되게 둥글게 감싸듯이 돼 있어갖고 대략 비슷한 것 같아요, 디자인이.
다 어느 브랜드든 이제 그 모방을 많이 하잖아요.
예.
저희 스카니아 같은 경우는 요 항공 그 계기판처럼 이렇게 저 설계 같은 게 요번이 처음이 아니고 요 모델은 옛날 뭐 십 년 전, 이십 년 전 모델도 요 스타일로 나왔던 거거든요.
예. 아.
그래서 아까 이제 설명드렸듯이 기본 틀에서 어, 이렇게 좀 약간의 그 우리 이제 젊은 층의 감각에 맞게끔 좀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된 다라고 보시면 돼요. 틀은 그대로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앞에는 유에스비가 두 개가 있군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예.
예, 여기는 이제 충전할 수 있는, 예, 이제 유에스비하고 옥스 단자가 들어가 있는 거죠.
저쪽엔 충전이고 이쪽에는 예. 예. 이쪽에 있는 건 이거 다 등화류인가요?
등 쪽에 관련된 거죠.
예.
이게 이제 모든 게 이제 그, 저 나눠져 있죠. 등, 등화는 요쪽에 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어, 예.
오디오 쪽으로 들어가고, 요거는 저 공조 시스템 쪽으로 들어가고요.
예.
여기는 이제 차량의 저 뭐 그런 옵션의 기능 들어가 있는 거고, 이제 서스 쪽에는 이제 또 좌측으로 들어가 있는 거. 윈도라든지, 어, 라이트 같은 경우는 도어 패널에 이제 다 올려놨고.
예. 계기판에 저 표시되는 저 하중은 이제 짐 실었을 때 자동으로 이제 표시가 되고요.
그렇죠. 이제 짐의 중량에 따라서 이제 벼-, 바뀌는 거죠.
예. 그 에어서스 때문에 그 센서가 있어서 저기
그렇죠. 에어압을 갖다가 이제 서 체크를 해준 거죠.
예.
차의 그 작동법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기아가 어디 있을까요?
예, 아닐까요?
그거는 이제 파킹 브레이크고요.
아, 예.
기아를 못 찾겠죠. 요게 이제 기아.
아, 요거.
예.
음.
그러면 이제 저쪽에 보시면 이 A가 떠 있죠.
예.
그거는 이제 auto A, auto라는 거는 이제 이 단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토크에 맞춰서 단수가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죠.
네.
그러다가 이제 또 내는 수동으로 해봐야, 해야 되겠다 할 때는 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수동이 되는 거죠.
예, 예.
자, 올려보세요.
위로요?
아니요.
이쪽으로.
네. 놓으세요.
음.
음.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내릴 다운.
예.
네. 그렇게 이제 변속으로 이제 미리 이제 저쪽에 이제 또 단수를, 예비 단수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다가 다시 이제 나는 오토로 가야 되겠다 할 때는 그렇죠.
네. 누르고.
요게 이제 보조 브레이크, retarder. 저희 스카니아의 장점이죠. 사용법은 당겼다 놨다 이렇게 이제 조절하는 거죠. 일 단에서도 좀 빠르다 하면은 이 단, 삼 단, 또 느리다 하면은 올려주고 당겨주고 이렇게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하는 거죠.
음.
그게 이제 오 단까지 가면 retarder의 그 토크를 넘었잖아요, 이제.
네.
그러면 이제 그걸 갖다 또 잡아주는 게 배기가 이제 또 잡아주는 거예요. 이제 그거는 여기에 보시면 저 나는 배기도 써야 되겠다 할 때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죠.
음. 아, 요거요.
여기, 네, 위에 버튼. 음. 자, 밑에 버튼 또 하나 있죠.
음. 예.
그거는 이제 오, retarder auto를 갖다가 설정하는 스위치죠.
음.
Retarder auto는 어디에서 들어가냐면은 브레이크 페달에 같이 연동이 돼 있어요. 지금 retarder auto를 갖다 해제했죠.
음.
해제가 되면은 요 레바로만 이제 작동이 되는 거예요.
네, 예.
브레이크 페달은 순순한 그 휠만 잡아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소모를 갖다 줄여야 되겠다.
음.
브레이크를 많이 밟게 되면 뭐가 이제 라이닝 소모죠. 그걸 갖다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retarder가 들어가고 좀 더 깊게 밟으면 저 휠 브레이크가 들어가요.
음.
엔진 브레이크하고 또 틀리죠. retard는 저 보조 그 브레이크로서 미션 뒤에 별도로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구동 축을 잡아주는 거예요.
예.
프로펠러 샤프트 축이죠. Retard auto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브레이크 페달에서도 같이 연동이 돼 있어요.
예. 예.
그럼 부-, 요거는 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올려놓게 되면은 내가 밟는 양만큼의 retard 강도가 이제 내가 원하는 속도에서 발을 놓게 되면 그 속도가 이제 기억을 해가지고 그 속도로만 내려가는 거예요.
예. 예.
이제 그거는 이제 단 오로지 이제 retard에서만 작동되는 거고, 시스템이 retard가 들어가고 휠 브레이크 메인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더 깊게 밟으면 배기 이제 서비스 브레이크가 또 들어가는 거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요걸로 다 모든 거는 요 핸들 안에서 벗어나질 않죠.
음.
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갖다가 세팅한다든지, 여기 이제 앞에 이제 속도하고 이제 그 또 내리막에서는 탄력을 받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무한대로 내려갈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다 보면 브레이크를 하든지 retard를 사용하잖아요.
음.
그거까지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나는 내리막도 팔십, 뭐 백으로만 더 이상 못 나가겠다.
음.
그러면 요걸로 세팅해 주면은 예를 들어서 구십에서 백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운전자는 이제 핸들만 잡고 이제 조정만 해주는 거예요.
예.
아니요, 그거는 저 앞차하고 이제 급제동, 비상제동. 그거는 이제 우리 힐 홀드라 해서 언덕에서 출발할 때 뒤로 밀리지 말라고 이제 잡아주는 거고, 오토로만 가주세요.
예.
네.
왜냐면은 수동도 오토도 토크가 높다 보니까 다 치고 나가요.
지금 에서, 에어서스가 그 S 모델에만 들어가 있죠? 나머지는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에어서스는 이제 그렇죠.
뒤에는 AdBlue 잔량도 남은, 나오네요, 퍼센트가.
요거는 이제 애드블루고요.
네.
연료고, 연료 소모량이고요. 순간 소모량. 라이트는 이쪽 이제 도어에서 다 돼 있고요.
얘는 뭐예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요 앞에도 이제 전동이 돼 있고요.
아, 쟤도 돼요?
그렇죠.
아, 이게 전동이에요?
아, 다 전동이네요, 그럼?
아.
네.
쟤도 전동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는 모니터는 이쪽에 이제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요 사각지대를 갖다가 보여주는 거죠.
예. 달리 앵글이 여러 개 있고 그러진 않네요.
네, 저희는 지금 저 하나만 지금 세팅이 돼 있는 거예요. 이제 옵션에 따라서 이제 다 들어가겠지만은 지금 여기 들어온 차는 이제 제일 이 대형차들이 그 사각지대가 요 앞에거든요. 저걸로 봐도 좀 부족, 예, 모니터로 이제 더 자세하게 보여준 거죠.
부족한 건 이걸로 보는 거죠.
아, 얘가 이게 브레이크가 되게 탱탱하군요. 담력이.
음, 좀 물러지죠.
아, 예. 근데 되게 승용차에 비하면 엄청 탱탱하네요.
당연하죠.
예.
<laughs> 저 승용차 생각에서 가볍게 밟으면은 밀리는 거죠, 이제.
예. 어, 이건 좀 체력도 필요하겠는데요.
네, 그러다가 어 하다 보면은 꽉 밟으면 이제 팍 쓰는 건데.
예. 그니까요. 예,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에스 육오공이죠.
예.
예, 스카니아 트럭의 기함이고요. 육오공이 국내에서 팔리는 엔진 중에 가장 힘이 세고요.
네.
이게 칠백삼십 마력 버전도 있는데 국내는 안 들어오죠. 그, 그, 하여튼 이게 지금 제일 비싼 거죠. 육백오십 마력의 S 시리즈니까.
그렇죠.
예.
국내 안 들어온다는 게,
외국에는 칠백삼십 마력도 있더라고요.
아, 칠백삼십, 지금 여기 한국에는 이제 칠백삼십이 들어왔었는데, 요번에 바뀌면서 육백오십까지만 지금 이제, 예.
예. 아. 아. 그 이지알 때 그것 때문에 그런가요?
네, 지금 요거는 이제 지금 이제 이지알이 없잖아요, 이제.
예. 얘는 이지알이 없죠. 새 엔진들은.
네.
예. 이게 운전대로 약간 진동은 있는데 시트로는 없네요. 근데 이게 대형 엔진 치고는 진동이 엄청 자, 억제가 잘 돼 있네요.
자, 기아는 이제 들었듯이 전진이겠죠.
예. 예. 예, 예, 전진.
예.
예.
자, 다시 원위치 해보세요.
예.
그리고 뒤 밀어서 뒤로 눌러서 뒤로 가시면 후진 이제 R.
예. 예. 아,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앞에 계기판이 이제 흐려지잖아요.
예.
시야를 갖다가 이제 넓혀주기 위해서.
예.
그리고 이제 전진해서 지금 A, 이가 들어가 있죠.
예.
그거는 이제 오토 이 단이라는 이제 표시가 되고요.
예.
여기에서 수동으로 나는 가야 되겠다 할 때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가 뜨죠.
예.
엠 이가.
자동으로 갈게요.
네.
<laughs> 예.
자, 그러고서 이제 요게 이제 리타더 오 단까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예.
자, 속도에 따라서 내가 이제 당겼다 놨다 해주시면 되겠죠.
예.
그러고 나서 너무 저 좀 그래도 이제 제동력이 떨어져 뭐 탄력이 안 죽는다 하면 그때는 이제 풋브레이크로 가는 거죠, 이제.
풋브레이크. 보통 이거 이 단 출발해요?
저 요거는 지금 단수는, 출발 단수는요, 이 차의 그 하중을 갖다 감지를 해가지고 자기가 이 단이 될 수도 있고 일 단이 될 수도 있고 삼 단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이제. 그 무게에 따라서 이제 단수가 자기가 이제 찾아 들어가는 거죠.
얘는 지금 십구 점 이 톤이 실려 있으니까 이 단으로 출발하는 거군요.
그렇죠. 이제 그만큼 이제, 이제 우리 이제 요거보다 낮은 이제 마력수는 일 단 출발이 되는데, 요거는 그만큼 좀 토크가 높다 보니까는 이 단 출발도 충분하다, 이제 무리가 없다는 얘기죠.
예. 예.
그러니까 이 단으로 이제 자기가 들어가 주는 거죠.
만약에 그럼 짐이 하나도 없으면 만 사 단, 오 단 출발하나요?
예. 그렇죠. 이제 사 단까지도 올라가는 거죠.
아, 이게 그러니까 총 십이 단이죠.
네.
예, 수동 변속기 기반에. 예.
이제 엄밀히 따지면은 십사 단으로 봐야 돼요.
십사 단이요.
예.
플러스 이인가요?
플러스 이, 이제 그거는 뭐냐면은 일 단보다도 더 저속에 크롤러 기어라는 게 있어요.
예, 아, 예, 극저속 기아라고 하면 되나요?
그거, 네, 그거는 이제 아주 험로라든지 아주 중량물을 갖다 끌을 때, 필요로 할 때.
예.
자, 출발합니다.
출발한, 예.
파킹.
아, 아, 파킹. 예.
네. 부드럽게 이제 나가는 데를 밟아주시면 단수가 이제 음.
예. 네, 이건 꼭 저 그 푸조 그 엠씨피처럼 이렇게 delay가 약간씩 있네요, 이렇게.
이제 승용차 미션하고는 틀린 거예요. 자, 속도를 줄이시고요.
예.
여기서 음, 수동으로 한번 조절하면서 내려가 보세요.
예.
좀 더 당기고, 아니요, 밑으로 당겨주세요.
위로요? 밑으로요?
음,
예. 아, 지금 속도가 높나요?
그렇죠.
아, 예.
자, 좀 풀어주시고,
풀면서 가속 페달을 밟아도 돼요?
예, 아니요.
안 돼요?
예, 자, 다 풀어주세요.
예. 리타더, 예.
풀면서 밟, 밟아주세요, 이제. 악셀 페달. 이제 탄력받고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예. 아, 그쵸. 아. 이것도 아우디도 하면 되는 거죠?
예, 예.
<laughs> 예.
그대로 가세요. 그냥 쭉 밟아주세요.
아, 이게 기어 단수 보니까 이게 막 이렇게 스킵 해서 올라가네요. 뭐 삼, 이렇게 한 단씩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 이제 그 자기의 힘에 따라서 이제 토크에 따라서 일 단도 넘어가고 이 단도 넘어가고 이제 내가 얼만큼 밟냐에 따라서 이제 그 지금 그거는 리타더를 갖다 당길 필요가 없는 거죠.
예. 예. 예.
이 정도는.
아, 여기는요?
예.
아.
오르막이
악셀 페달만 놔도 무게가 있기 때문에 탄력이 죽어버리거든요.
예. 예. 아니, 이게 지금 소, 뒤에가 하도 무거워갖고 감이 없어갖고요.
네.
아.
여기서 이제 자, 악셀 페달 놓고 더 당기세요.
예.
더 당기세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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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당겼어요.
예.
예. 아.
자, 브레이크 이제 잡아주세요. 브레이크로. 자, 페달, 저, 레버는 올려주세요. 다 올려주세요.
예.
자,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밟아주세요.
근데 이거 아까도 그 느꼈는데 코너 되게 잘 돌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런 차를 갖다가 이제 그 감각을 잃어버리잖아, 이제.
예. 예.
이게 쏠리는지 뭐는 쏠리면 불안해서 못 밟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게 이제 없다 보니까는 무의식, 무의식적으로 이제 밟는 거예요, 이제.
그 뒤에 지금 십구 점 오 톤이 실렸는데 그 코너 돌 때 그 무게가 좀 잘 안 느껴져요.
그 이제 대형차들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아, 요건 잡아야지 하고 놓쳐버렸잖아요.
예.
딱 닥쳐가지고 오면 늦어요.
아, 미리.
미리 해야 돼요. 자, 더 잡으세요. 더 잡으세요.
예.
브레이크, 브레이크.
예.
네. 그래도 요거는 짐이 낮아가지고 좀 덜 괜찮아요.
예.
이제 높은 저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그냥 넘어가, 뒤가 넘어가는 거 이제.
아.
중심을 잃어가지고.
좀 전에 그 위험한 상황이었죠.
예.
예. 위험했나요?
좀 전에 그 상황.
이제 요거는 이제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예.
예.
<laughs> 괜찮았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좀 밟고 밟고, 제가 이제 제일 빨리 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 예.
지금. 다 벌어주고요.
이게 지금 그러면 뒤에 최대 얼마까지 실을 수 있어요?
요거는 이 차 같은 경우는 몇백 톤, 저 뭐, 한, 뭐, 한 일, 이백 톤까지도 끌을 수 있겠죠.
아, 그래요?
삼십이면.
아, 그럼 이거 뒤에 지금 십구 점 오 톤 이건 아무것도 아니군요.
이런 거는, 예.
<laughs> 예. 아무것도 아니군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이제 법이 총 중량, 이게 차체 중량이 사십 톤을 넘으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면은 이 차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짐은 많이 싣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 차가 예를 들어서 뭐 십오 톤이다. 자, 십오 톤이면 속도 더, 더.
예.
십오 톤이면 남은 게 이십오 톤이잖아요.
이십오 톤.
예.
네. 이십오 톤뿐이 못, 못 실는 거예요, 이제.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중량물을 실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뭐 허가를 받았든 하면은 뭐 사십 톤, 뭐 오십 톤까지는 그냥 기-, 가볍게 끄는, 끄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속도를 더 줄이시고요. 완전히 줄이시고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이, 이 정도 속도로 주행을 하게 되면은, 예.
자, 더, 더 줄이시고요. 이제 더, 더, 예.
예. 헤-, 헤어핀이니까.
예.
예. 리타더만으로도 거의 주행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자, 풀어주시고, 리타더 수동.
예.
음. 쫙 밟아주세요.
근데 브레이크 패드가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어, 이런 차는 승용차 달라가지고 비싸죠.
뭐 한 백만 원씩 하지 않나요?
그렇게는 요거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몇 개가 들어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요. 이제 축이 저 구동축이요.
음. 네.
그럼 여섯 개 잡으면은 어, 지금은 이제 대형차들도 많이 싸졌는데 보통 뭐 한 대분을 이렇게 교환한다면은 백만 원이 넘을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럼 그 큰 돈이거든요.
브레이크 패드 아끼는 것도 결국 경, 경, 저, 경, 경제, 경제네요.
예. 예. 연료만 아끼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리타더의 성능도 중요하군요.
그렇죠. 이게 익숙해지면 리타더 수동을 쓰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음.
최대한 브레이크 페달을 갖다 안 밟는 운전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리타더 장치는 다른 브랜드는 없어요?
이제 리타더는 저희가 이제 최초로 이제 한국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 스카니아. 자,
네.
예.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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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브레이크. 네. 자, 풀어, 다 풀어주시고. 뭐, 얼마 안 돼서부터는 이제 경쟁사들도 이제 다 들어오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방식이 이제 틀려있는 거야, 이제.
네네.
오일 방식이 있고, 이제 워터 방식이 있고요. 이제 워터 방식에는 이제 냉각수, 물로 이제, 예.
어, 스카니아는 저 오일 방식.
오일 방식이죠.
음.
이제 요 라인에 맞춰서 들어가시면 돼요.
예.
그 축이 잡아주는 그거는 저 어디에 저 저기 뭐 적용이 돼요?
저 미션, 리타더라는 거는 이제 미션 뒤에 보면은 유압 그 기계 장치가, 보조 장치가 다로 또 들어가 있어.
리타더가. 예. 음.
그래서 프로펠러 샤프트로 가는 축을 잡아주는 거야.
프로펠러 샤프트 축을 잡아주는구나.
예.
아, 결국 엔진 브레이크 맞네요.
이게 이제 엔진은 엔진에서 그 배기를 갖다 막아서 잡아주는 게 엔진이거든요.
네.
제가 어떻게 설명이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말씀 너무 잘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브레이크를 여기서 밟아보세요. 살짝만. 예, 살짝만. 예, 놓으세요.
그러면 이제 요 속도로만 내려가는 거예요, 이제.
그 retarder 설정한 그 속도에서 맞춰, 예.
이제 그렇죠. 브레이크 페달에서 이게 이제 auto retard라고 하는 거죠.
아, 예.
예.
그럼 다시 가속 페달 밟으면 해제되고요.
이제 그렇죠. 이제 여기서 쫙 밟아보세요, 이제. 예, 이제 풀린 거예요, retard는. 쭉 밟아주세요. 여기서 이제 좀 더 줄여주려면 이제 풀어주시고요. Retarder 수동 다 풀어, 다 풀어주세요.
아, 근데 얘도 나름 D컷이네.
이제 대형차에, 상용차에 이제 핸들이 이런 걸 갖다 접목을 시켰다는 거는 우리 스카니아가 이제 처음이죠.
네.
아, 어쩐지 뭔가 스포티하더라고요.
느낌이 완전 달라.
그 소리가 우렁차잖아요.
네.
근데 조용한데요, 생각보다.
이제 여기서 이제 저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소음이 크죠. 고속도로 들어가면은 이제 아주 이제 또
크루, cruising 할 때요?
예, 지금 운전하시는 분은 카랩의 이광환 기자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 retarder를 갖다 능숙하게 사용할 익숙해진다면은 이런 코스는 다 수동 네바로만.
아, 풀브레이크 밟지 말, 밟지 말고요. 힐 브레이크.
그렇죠.
아.
아, 이 생각보다 저기 별로 안 쏠리는데요, 차가. 이 코너, 코너링 할 때. 코너링 좋은데요.
이제 요거 이제 헤드만 갖고 돌면은 아주 또 스릴 있죠.
예.
역시 자동차 쪽에 관련된 쪽이다 보니까 좀 와일드하시고. 여기서 풀어주고 밟아주세요. 쭉 밟으세요.
이게 그 트럭 운전 오래 하시면 이런 구간에서 연료를 어떻게 하면 제일 아낄 수 있을지 감이 오시겠네요.
네. 그렇죠.
탄력을 최대한 안 죽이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페달은 최대한 안 밟는 거예요. 이제 악셀 페달은 최대한 가볍게 밟아야 돼요.
트럭 운전 하시는 분들은 한탕 더 뛰는 것보다 이거 운영 비용 아끼시는 게 그 더 수익에 직결되시겠어요?
네. 그렇죠. 저는 이제 제가 하는 일은 이제 그 스카니아에서 운전자 교육을 하거든요.
아.
네, 이제 나가서 고객분들의 연비라든지 이제 운전 습관이라든지 그런 걸 갖다가 retard를 풀어주시고 쫙 당겨보세요. Retarder. 발 놓으셔야지.
근데 예, 혹시 이런 차들은 급제동하게 되면 뒤에 있는 화물이 앞으로 치고 들어오고 그러, 그러기도 하고.
저게, 네, 풀어주세요. 네. 그렇죠. 위험해. 그래서, 네.
근데 어디 그 과속방지턱 같은 거 넘으면 뒤에 있는 짐이 <laughs> 앞을 쳐서 막 이랬었거든요.
이제 헬멧 쓰고 다녀야 돼.
그 정도였었거든요. 여기 부딪힐 정도였었는데 얘는 그런 게 없네요, 전혀.
네, 안전모. <laughs> 저는 이제 승용차 탈래 이거 탈래 하면은 이거 타고 다녀요.
킥다운 스위치도 있네요, 페달에.
네.
지금 속도가 사십, 사십오 정도네요. 사십오인데 승용차 사십오랑은 느낌이 완전 달라요.
풀어주면서 단계적으로 풀어주면서 다 풀어주시고, 이제 한 단이라도 내려와 있으면 계속 압이 차기 때문에 어, 속도가 이제 떨어지는 거죠.
네. 근데 리타더가 내려, 내려가 있어도 제가 가속 페달을 밟으면 얘는 해제되는 거 아니에요?
네. 속도 줄여주시고. 해제가 안 돼요. 이제 그만큼 이제 무거워지는 거죠, 이제 차가.
아,
그러면 그만큼 이제 연비에 이제 영향을 받는 거죠.
저거는 근데 굳이 매뉴얼로 할 필요는 없죠, 리타더를.
근데 이제 좀 익숙해지면 매뉴얼로 하는 게 이제 유리하죠.
예.
아무래도 브레이크 페달을 안 밟으니까는.
예.
그러고 이제 그만큼 또 편해요. 발이 움직이는 것보다 손이 움직이는 게 더 편하거든요. 기아 변속하는 그 느낌.
네, 진짜 수동 베이스 같네요. 이렇게 철컹 굴고 떨어지는, 넘어, 넘겨주는 느낌이
예. 그런 게 좀 또 어떻게 보면 재미잖아요. 밋밋하게 넘어가는 것보다도 뭉 하면서 이제 다시 치고 나갈 때.
뭔가 더 기계 같고요.
예.